드디어 시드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현 시각은 아침 여섯 시 반입니다. 공항에 이른 아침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 저는 지금 어떻게 숙소로 갈지 고민이에요. 예, 이른 체크인이 안 돼서 호텔에 가서 짐을 맡기고 아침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른 체크인이 되면은 씻고 좀 자려고 그랬더니 안 된다고 그래서 할 수 없습니다. 차를 타고 숙소로 갑니다. 예, 제대로 온 것 같아요. 이 차를 타고 애플페이가 된다고 그래갖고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오, 신기합니다. 돼요. 와, 신기합니다. 예, 여기 이름답게 예, 박물관이니까 고풍스럽게 꾸며놨다고 할까요? 아, 멋있습니다. 이야. 제 숙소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여기서 또 한 오백 미터 걸어가면 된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꽤 현대적인 도시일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아. <laughs> 이건 뭐, 뭐, 그냥 말로 형언이 안 되네. 진짜 멋집니다. 초현대식 건물도 있고, 또 이렇게, 예, 옛날 건물도 있고. 아, 이거 뭐 시드니를 떠나기 힘들겠는데? <laughs> 제가 지금 숙소 근처에 거의 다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아, 제가 감탄했습니다. 이 구글 지도에 live view라고 있는데, 이제 길거리를 비추면, 건물이나 어떤 걸 비추면 이렇게 화살표로 예, 안내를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예, 일이 아니고 이쪽으로 가라고 안내하네요. 이야, 이건 뭐 좋은 세상입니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문자가 왔는데, 리셉션 데스크죠. 여기 안내 데스크가 아침 여덟 시 반에 연대요. 근데 지금 아침 여덟 시거든요. 삼십 분을 또 기다려야 됩니다. 네, 문이 그냥 잠겨있네요. 여기가 차이나타운이네요. 아, 중국말 그냥 한자어로 돼 있어요. 네, 저쪽에 보면 대장금이라고 한국 식당도 보이고, 영문 간판보다 한자어 간판, 중국 간판이 더 많이 보입니다. 저는 솔직히 별로 이렇게 시드니를 기대를 안 했어요. 제가 뭐 아는 게 없고 또 제 성격상 미리 알아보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들이대듯이 왔는데 정말 매력이 있네요. 오페라하우스를 가려고 트램을 탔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서큘러 키라는 데서 내려갖고 지금 오페라하우스로 가고 있습니다. 얼떨결에 가게 됐는데 잠을 못 자니까 정신이 없어요. 지금 비몽사몽간에 완전히 엉망입니다. 솔직히 가까운 커피숍에 가고 싶었는데 한국식으로 그 들어가서 커피를 시켜놓고 예, 죽치고 예, 작업을 하면 어, 봐줄지. 우리는 그냥 뭐 가서 몇 시간이고 앉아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어, 그게 눈치가 <laughs> 보일 것 같아갖고 커피숍에 가기가 좀 뭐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두 시까지 호텔 그 체크인 시간 오후 두 시까지 시간을 때워야 돼서 왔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옷이 되게 잠바하고 긴 바지인데 되게 지금도 추워요. 여기 온도가 아까 좀 전에 보니까 이십이 도 정도 나오는데 사람들은 저렇게 옷을 가볍게 입는데 저는 옷을 두껍게 입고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이유를 생각해 봤더니 제가 더운 나라에 있다 와갖고 그런 것 같아요. 발리건 딜리건 온도가 다 삼십 도가 넘는데 여기는 이십 도 초반이다 보니까 이제 십 도 이상의 일교차 나니까 제가 지금 춥습니다. 제가 처음 와갖고 어, 왜 나는 추운데 이 사람들은 저렇게 옷을 가볍게 입고 있지 그랬는데 예, 그 이유인 것 같아요. 호텔에서도 밤에 어, 추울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옷을 지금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에요. 아, 여기 뭐 이쪽에 배경은 정말 정말 끝내줍니다. 저기 멀리 저건 뭐라고 하더라? 제가 잘못 들으니까 기억이 안 나네요. 크루즈가 보이네요. 크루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사진이나 영상으로만 봤지 이렇게 크루즈를 가까이서 본 적이 없거든요. 아, 뭐 그냥 감탄이 나오네. 아, 제가 오늘은 원래 좀 쉬고 지금 오페라하우스는 다음에 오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지금 본의 아니게 오게 됐어요. 제가 여기 비행기표, 이 시드니 오는 비행기표 끊을 때 가격이 저렴했거든요. 그 이유를 알겠어요. 새벽 여섯 시에 도착하니까 제가 되게 지금 애매합니다. 그리고 이른 체크인이 예, 안 돼갖고 두 시까지 일단 시간을 때워야 돼요. 얼떨결에 그냥 트램 정류장에 갔다가 타게 됐어요. 다시 한번 좀 볼게요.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바다에 떠있는 호텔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네요. 그냥 빌딩을 눕혀놓고 그게 배 위에 떠있는. 그리고 여기 와갖고 또 안 좋은 게 아무래도 제가 있던 발리나 딜리보다 온도가 낮잖아요. 한 십 도 이상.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약간 오른쪽 무릎이 안 좋았었는데 한국에 있을 때 그게 그 발리와 딜리 있을 때 괜찮았거든요. <laughs> 여기 오니까 안 좋아요, 무릎이. 아, 아까 걸어다니는데 약간 시큰거리더라고요. 더운 나라 있으면 관절염이나 관절 같은 게 괜찮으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약간 어쨌건 그쪽보다는 온도가 낮으니까 다시 그게 또 재발한 것 같아요. 예, 웃깁니다. 예, 몸이 기가 막히게 반응하네요. 그 온도가 십 도, 십여 도 차이 갖고. 저 다리도 되게 유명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제가 사진이나 영상에서 본 것 같은데 정말 그림입니다. 그림 이 자체가요. 혼자 보기는 아까운, 근데 같이 볼 사람이 없는, 예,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고요. 다리 옆으로 진짜 유명한 게 보이죠. 저겁니다. 아, 제가 어릴 때부터 사진으로만 봤던 또는 여행 프로그램 이런 거에서 봤던 곳입니다. 때때로 여행을 하면서 뭐 계획한 여행도 괜찮지만 저는 그런 스타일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 갖고 계획 없이 충동적으로 또는 그냥 들이대는, 예, 그런 거를 좋아하는데, 저 오늘도 본의 아니게 이른 체크인이 안 되는 바람에 그냥 오게 됐습니다. 여기는 뭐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네. 아, 저도 여기 영상만 찍을 게 아니라 사진을 좀 찍어야겠어요. 더 이상 멋질 수가 없습니다. 이 다리와 예, 이 오페라하우스를 배경으로 저쪽 저 뒤쪽에 있는 저 아파트들, 저 집들은 제 생각에는 무지무지 비쌀 것 같습니다. 다리 이름이 있었는데 아, 제 기억이 안 나요. 좀 몸이 피곤해도 커피숍에 있는 것보다 잘한 것 같아요. 몸이 풀리네요. 아, 이제 덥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몸이 따뜻해지고 있어요. 그렇게 추웠는데 이게 아파트인지 모르겠지만 가격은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와 있네요. 저 교복 입은 거 보니까 학생들인 것 같은데 교실에서 안 하고 뭐 현장 학습을 하나? 좀 사람이 몸이 간사한 게 아까 제가 추울 때는 그렇게 따뜻한 커피를 하나 먹고 싶더라고요. 근데 지금도 더워지니까 갑자기 또 냉커피가 생각나는. 아, 참. 여기 올라와서 보는 전망은 좀 더 새롭습니다. 아, 정말 그림 같아요. 오페라하우스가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또 이렇게 예, 식물원이 있네요. 어, 이름이 Royal Botanic Garden 해갖고 뭐 이백 년 동안 자라고 있다는 것 같아요. 식물이. 퀸 엘리자베스 이 세 게이트? 뭐, 이야, 멋있습니다. 그림 같아요. 그림 같아. 혼자 보기에는 아까운. 역시 지구가 살기 좋은 곳은 맞습니다. 외계인들이 누릴만 해요. <laughs> 와, 여기 이걸 보니까 조그맣지가 않네. 엄청 크네요. 이쪽이 시드니 오페라하우스인데 요거는 정말 조그맣고 여기 전체 정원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이거 잘못 들어온 것 같아. 들어왔으면 <laughs> 이렇게 갈 수가 없습니다. 가야 돼요. 아, 이러다가 체크인 시간 두 시까지 못 갈 수도 있어요. 더 늦을 수도 있고, 계획을 안 세우고 오면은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호주 여행을 가본 사람들이 나중에 호주에 살고 싶어 한다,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이해가 됩니다. 근데 솔직히 저도 여기는 좋은데 물가가 너무 비싸요. 아까 대충 그 슈퍼 가서 물건값을 보니까 많이 비싸요. 과일이나 그런 쪽은 좀 싼 것 같은데 나머지 물건들은 많이 비쌉니다. 여기 살려면 돈 많이 벌어야 돼요. 이 배경으로 사진을 안 찍으면은 이 죄를 지는 느낌일 것 같아요. 저는 적당히 갔다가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끝도 없습니다. 오늘 시드니에서의 첫날, 지금 비몽사몽과 정신없어요. 그래도 어쨌건 오늘 오페라하우스 아름다운 곳에 가서 좋은 구경을 했습니다. 여기서 시간이 된다면 또 한번 가고 싶은데 뭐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워낙 갈 데가 많다고 하니까 다음에 또 마음에 맞는 사람들하고 갈 수도 있겠고, 보니까 숙소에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 사람들하고 또 친해지면 또 어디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저는 이제 숙소에 가서 짐 정리하고 씻고 쉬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